밤에 누워 내일이 괜히 두려워질 때가 있습니다. 중요한 회의나 발표를 앞두고 손에 땀이 차고 머릿속이 복잡해지며 혹시 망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꼬리를 물 때가 있죠. 우리 모두는 이런 불안을 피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불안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더 멀리 도약하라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이 불안을 다스리고 성장의 에너지로 바꾸는 구체적인 방법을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불안을 없애려 하지 않는 겁니다. 불안은 억누를수록 커집니다. 차라리 그래, 나는 지금 불안하다라고 인정해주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자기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이름 붙여주는 것만으로도 불안은 줄어든다고 합니다. 불안은 내가 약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 내가 중요한 순간 앞에 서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불안을 막연한 감정에서 구체적인 행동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망할까봐 불안하다라는 생각은 끝이 없지만 그 불안을 종이에 적고 내가 두려워하는 건 무엇인가? 최악의 경우는 무엇인가? 그때 내가 할 수 있는 대안은 무엇인가? 라고 스스로 물어보면 막연한 공포가 대응 가능한 문제로 바뀝니다. 세 번째는 불안을 줄이려 애쓰는 대신 작은 움직임을 늘리는 것입니다. 불안은 가만히 있을 때 괴물이 됩니다. 하지만 준비 자료를 한 줄만 읽어도 전화 한 통만 걸어도 나는 준비하고 있다는 확신이 생깁니다. 작은 행동 하나가 불안을 줄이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그럼 실제로 불안을 다루는 루틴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빠른 대처법으로는 3분 루틴이 있습니다. 30초 동안 코로 4박자 들이마시고 6박자 내쉬며 호흡을 5번 반복합니다. 그 다음 1분 동안 지금 떠오르는 불안을 종이에 적습니다. 마지막으로 90초 동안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행동을 실행해보는 겁니다. 이 짧은 루틴만으로도 불안의 파도는 훨씬 잔잔해집니다. 하루 전체로 보면 아침, 낮, 밤 루틴이 도움이 됩니다. 아침에는 기상 후 간단히 스트레칭을 하면서 오늘은 불안을 받아들이겠다라고 자기 암시를 해보세요. 오늘 내가 불안할 것 같은 일을 하나만 메모하고 그것을 대비하기 위한 아주 작은 준비 행동을 미리 정해두면 하루가 훨씬 안정적으로 시작됩니다. 낮에 불안이 몰려올 때는 심장이 빨라지면 즉시 심호흡 5번을 하고 종이에 불안한 생각과 최악의 경우 그리고 그에 대한 대안을 적어보세요. 그러고 나서 바로 5분짜리 행동 하나를 실행합니다. 발표라면 원고를 한번 소리 내 읽어보고 미팅이라면 메일 한 통을 확인하는 식으로요. 여기에 짧은 환경 리셋을 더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창문을 열고 환기를 하거나 책상 위 물건 3개를 정리하거나 잠깐 산책을 하면서 머릿속을 리셋해주는 겁니다. 밤에는 걱정이 커지기 쉽습니다. 이때는 노트에 불안한 생각을 모두 적고 이건 내일 다시 확인하자 하고 덮어두세요. 그리고 명상을 2분 하고 오늘 감사한 일 3가지를 적어보세요. 불안에 기울어진 마음을 균형 있게 잡아주는 힘이 생깁니다. 마지막으로 불안을 성장의 신호로 바꿔주는 말들을 반복해보세요. 이 불안은 내가 중요한 문 앞에 있다는 증거다. 불안은 실패의 예고가 아니라 준비 완료의 신호다. 불안은 벽이 아니라 발판이다. 이 문구를 자주 되새길수록 뇌는 불안을 위협이 아니라 도약의 신호로 학습하게 됩니다. 결국 불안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순간마다 루틴과 문구를 가지고 있다면 불안은 도망쳐야 할 적이 아니라 성장으로 이끄는 안내자가 됩니다. 오늘의 한 줄 메시지: 불안은 내 안의 적이 아니라 나를 다음 단계로 이끄는 신호다.